네, 안녕하십니까. 금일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하여 현재 도착해 있습니다. 이곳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에서는 많은 분들이 현재 오셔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자신의 건강을 발전시키기 위하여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할 뿐만 아니라 이곳에는 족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족탕에서 발을 담궈서 지구 표면의 음전자를 빨리 몸속으로 빨아당기는 전류 흐름을 빠르게 하는 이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족탕에서 물과 함께 발을 담그면 지구 표면의 자유전자인 음전자와 몸의 플러스 전자가 결합하는데 빠르게 전류가 흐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몸속에 빠르게 전류를 흐르기 위하여 이렇게 족탕에서 발을 담그고 열심히 자신의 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몸에 있는 정전기 및 활성화산소, 기타 나쁜 물질들을 배출해내는 이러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clears throat> 좋게 하는 그러한 자연 그대로의 황토 흙을 밟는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인 것입니다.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어요? 가야지.
가자고요?
운동해야지. 미끄러운데 조심해요. 아, 내가 같이 가니까 괜찮아요.
우리 박준동 어르신의 연세가 95세인데도 불구하고 금일 천마산 맨발걷기 운동센터에 운동을 하시기 위해서 <coughs> 지금 화이팅을 하고 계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대단하십니다. 건강미가 그냥 아주 날로 날로 좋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천마산의 기를 받으셔가지고 천마산의 힘, 에너지를 열심히 발휘하고 계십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coughs> 이렇게 천마산 족탕이나 천마산 황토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coughs> 오늘도 열심히 자신의 건강에 대하여 지켜나가기 위하여 오늘도 <coughs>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은 지압 효과로 인하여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하여 오장육부와 뇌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오장육부와 뇌 건강, 온몸의 혈관을 넓혀줌으로써 빠르게 혈액이 흐를 수가 있으며, 또한 끈적끈적한 피가 묽어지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는 것이 의학적, 과학적 이론과 소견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맨발 걷기 운동이 간단하면서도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운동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주변에 있는 황토 흙이나 기타 학교 운동장 아니면 시골 같은 경우는 논두렁이나 밭두렁, 기타 흙이 있는 곳을 거닐므로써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발전시키는데 금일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와 천마산 둘레길을 맨발로 걷고 힐링을 하기 위하여 지금 도착하여 천마산 둘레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스산하게 불며 공기가 매우 상쾌합니다. 이렇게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맨발 걷기를 함으로써 발바닥을 황토 흙에 접지하여 지구 표면의 자유전자인 음전자와 몸속의 플러스 전자를 몸속에서 결합시켜 활성화산소 및 정전기를 제거하고 기타 혈관, 근육, 뼈, 세포, 심리적 안정, 정신적 건강, 육체적 건강을 포함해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의 효과와 우수성을 높게 평가하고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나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온몸의 혈액순환이 왕성하여 나 자신의 건강한 삶, 행복한 삶, 그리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이러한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 너무도 소중하고 기쁜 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하여 접지를 통하여 지압 효과로 인한 오장육부와 뇌의 혈액을 원활하게 흐르게 하고 혈관을 넓혀줌으로써 우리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바로 맨발 걷기 운동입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야말로 우리가 매일매일 추구해야 할 가장 쉽고 간단하면서도 돈이 안 드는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 운동인 것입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은 <clears throat> 우리가 현대병이나 노령화 사회에서 현대판 고려장이나 질병으로 인한 병원에서의 치료를 받고 있는데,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 <clears throat> 병원 치료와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를 통하여 질환을 완쾌시키거나 완화시키는데 큰 효과가 있으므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주변에 있는 흙을 밟으면서 지압 효과로 인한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clears throat> 오장육부와 뇌 기능을 <clears throat> 활성화시키는데 역할을 함으로써 효과가 매우 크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효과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coughs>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coughs> 맨발 걷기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하여 시간이 날 때마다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 건강 관리를 위하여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 및 <clears throat> 기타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확보함으로써 삶에 있어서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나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고 질병으로부터 완쾌와 치유를 위하여 오늘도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야말로 우리가 쉽고 간단하고 돈이 안 드는 이러한 운동이며 자연 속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맑은 산소와 힐링을 할 수 있는 정신적, 심리적 안정을 가져다 주는 아주 효과가 매우 큰 맨발 걷기 운동의 효과를 자연 상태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항상 습관적이고 지속적으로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열심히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자신에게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그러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아니면 각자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감으로써 국민건강보험료가 절약이 되고 질병으로부터 멀어지면 그에 따르는 비용이 절약되므로 열심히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매우 소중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자연 그대로에서 맑은 산소를 마시면서 마음껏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너무도 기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들도 따뜻한 봄날에 자연의 향기를 느끼면서 자연의 앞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마음껏 뽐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도 공기가 상쾌하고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실 때마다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갑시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